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월 십사일 아, 수요일에 보여드리는 아, 예쁜 다육이들 영상입니다. 자, 오늘도요 골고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어, 첫 번째 요거 베르세르크 어, 금입니다. 자, 베르세르크 금은 금이 아주 최상급 상태예요. 굉장히 좋은 상태로. 자, 오늘 가격 한번 더 조정해 드릴 거예요. 자, 이거 삼만 원짜리거든요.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만 원. 자, 이거 한 분께 드릴 거고요. 지금 오늘 단품으로 올려드릴 아이들도 많아요. 수량 하나짜리들 잘 보시고 얼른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멋진 베르세르크 금은 자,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대 보시고요. 자, 앞모습, 자, 옆모습, 자, 이렇게. 자, 깨끗하게 생긴 아, 베르세르크 금은 자, 이만 원 요거 한 분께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원 드리는 베르세르크 금이고요. 자, 이거는 아, 모란지였지요. 자, 모란지도 아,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이거 이만 원씩에 드릴 거예요. 이만 원. 일단 사 두짜리 자 드릴 거고요. 삼 두도 어, 이만 원 드렸었거든요. 이거 사 두짜리예요. 자, 모란지도 요즘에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서 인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물이. 자, 아주 이렇게 아주 굉장히 물이 빨갛게 이렇게 들어있어서 예쁜 아, 모란지는 아, 이만 원씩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사이즈는 아, 십팔 센티미터 크기 어, 되겠어요. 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 모란지 이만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그린 아, 서프 어, 군생이고요. 자, 그린 서프도 자, 이게 잎장이 잔잔하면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이렇게. 자, 꽃대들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오면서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린 서프는 아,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이예요. 팔천 원. 자, 십오에서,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린 서프 팔천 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깨끗한 상태로 아주 잘 크고 있는 아, 그린 서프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는 아, 골드 아, 섀도우 금이죠. 자, 이거는 또 묵둥이에요. 자, 묵둥이 골드 섀도우 금들은 자, 금들이 굉장히 잘 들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밑에 목대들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거는 아, 만 원씩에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자, 이거 골드 섀도우 금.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지금 커 있는 아이거든요. 자, 골드 섀도우 금은 자, 이거는 아, 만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금이 좋아요. 이 상태가. 자, 골드 섀도우 금이고요. 자, 요거 핑크 아, 펑키금이에요. 자, 핑크 펑키금 한두짜리. 자, 요거 육천 원씩 해드리는 아, 핑크 펑키금이고요. 혹시 군생 아, 이 두짜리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드리도록 할게요. 이 두는 만 원씩 해드리거든요. 만 원. 자, 요거 핑크 펑키금은 한두짜리들 자, 육천 원 해드리고요. 자, 한두짜리라 해도 크기는 괜찮아요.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자, 핑크 펑키금. 자, 요거 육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탱탱볼, 아, 캔디예요. 탱탱볼 캔디. 약간 한동안에 예전에 조금 나오다가 요즘에 요 아이 귀해졌어요. 굉장히 귀해졌고요. 탱탱볼 캔디로 이렇게 목대로 큰 아이거든요. 자, 꽃대도 아주 이렇게 멋지게 지금 피고 있고요. 자, 이것도 이제 미인 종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인 종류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거, 어, 잎장이 동글동글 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알 모양으로 생긴, 아, 탱탱볼 캔디. 자, 이거는, 아, 삼만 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삼만 원. 자, 이것도 사만 원대 아이였었거든요. 삼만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잘 크고 있어요. 자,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의 멋진 탱탱볼 캔디. 자, 귀한 아이, 요 아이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탱탱볼 캔디고요. 자, 이거 다 닥터 어, 버터필드 금입니다. 자, 닥터 버터필드 금. 자, 오늘 이거 또 가격을 한번 또, 어, 빼드릴게요. 이거는 큰 아이예요. 자, 크기별로 다 가격이 다르고요. 자, 이것도, 아, 만, 아, 이만 원짜리 만 육천 원에 드렸던 아이인데, 오늘은 요거, 아, 만, 아, 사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사천 원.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만 사천 원씩에 닥터 버터필드금, 아, 드리도록 하고요. 자, 크기 굉장히 좋고 얼굴 굉장히 많은 아이예요. 자, 이거는, 어, 십육 센티미터 크기의, 어, 예쁜 군생이고요. 닥터 버터필드 금입니다. 자, 이거 아미산이었죠. 자, 아미산. 자, 아미산 요 대품. 자, 이건 사만 원대 아이. 자, 요거 오늘 가격 굉장히 좋게 드릴게요. 자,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자, 크기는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반값으로 요거 하나, 한 분께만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요거 아미산. 굉장히 멋진 아미산이고요. 자, 이만 원, 어, 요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상태로 풍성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미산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만 원에 드리는 아미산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 흑법사, 아, 철화죠. 자, 흑법사 철화. 자, 이거는, 아, 상태가 아주 굉장히 좋고요. 크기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있고요. 자, 이렇게 멋진, 아, 철화로 엮여 있는, 아, 흑법사. 자, 요 아이 하고요. 자, 요거 두 개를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생긴 아이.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우측의 아이가 키는 좀 크고요. 좌측의 아이가 키는 좀 작아요. 자, 풍성한 얼굴은 거의 비슷하고요. 자, 이런 모습으로 생긴 흑법사 철화 이만 원, 어, 드릴 겁니다. 자, 이만 원에. 자, 큰 우측의 아이는 높이는, 어, 삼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나오고요. 자, 이거는, 어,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러네요, 크기가.
자, 키는, 어, 좀 차이가 납니다. 이만 원씩에 요 흑법사 철화 드리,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노랑풍선이었고요. 자, 노랑풍선도 두 개가 있습니다. 현재 농장에 이제 이게 다 마감이 돼서 두 개만 지금 드릴 수 있고요. 밑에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노랑풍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천 원 드리는, 아, 노랑풍선입니다. 밑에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요. 자, 일단 이거는 삼두. 자, 이렇게 배치가 예쁘고요. 자, 이건 길게 돼 있어요. 자구는 많이 달려 있고요. 노랑풍선 팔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팔천 원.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자, 노랑풍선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는 홍학철화였죠. 자, 홍학철화도 자, 예쁘게 물이 잘 들어있는 홍학이에요. 이렇게 정말 멋지게 물이, 물이 들어있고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정말, 어, 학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빨갛게 하죠. 자, 이렇게 홍학철화. 자, 앞에 쌩얼도 예쁘게 가지고 있고요. 철화도 예쁘게 엮여 있는 홍학. 자, 이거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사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생긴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자, 홍학철화는 이만 사천 원에 이거 목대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상면 높이가 이것도요. 그, 어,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어, 될 것 같아요. 높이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홍학철화입니다. 자, 홍학철화는 이만 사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녹두빙수 요거 대품이에요. 자, 녹두빙수는, 아, 요거, 아, 이렇게 큰 아이들은 거의 없어요. 저희들 다 한두 짜리만 다 보여드렸었고요. 요새, 요새. 자, 이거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하나, 하나. 자, 삼십 센티미터 폭의 녹두빙수. 자, 녹두빙수 얼굴 보세요. 굉장히 아주 이렇게 동그랗게 지금 말리면서 지금 예쁘게 크고 있는, 아, 녹두빙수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녹두빙수는 사만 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 자, 이 아이도 빨리 주문 주셔야 되니까 한 분, 한 분께 드리니까 얼른 주문 주세요. 자, 녹두빙수 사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샐러드 볼이었죠. 샐러드 볼. 자, 크기 큰 아이. 자, 만 원에 이 아이 드립니다. 만 원. 자, 거의 삼십 센티미터 폭이 되는 아이고요. 만 원에 이것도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 볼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주문 얼른 얼른 주셔야 돼요. 금방 마감해야 돼요. 거의 선착순이기 때문에요. 빨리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 샐러드 볼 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수연이었죠. 수연금. 자, 수연금은 이렇게 멋지게 지금 들어있고요. 한 아이 큰 얼굴만 해도 가격이 이 정도면 가격대가 나가요. 이게 세 개짜리 쇠벌이 큰 게 있고요. 앞에는 철화들이 이렇게 금이 잘 들어있습니다. 자, 철화의 쌩얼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 수연금. 자, 이거는 이만 원 이것도 한 분께 드릴 거고요. 자, 이거 이만 원에 수연금 드리도록 합니다. 자, 크기 요거는, 어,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수연금이고요.
자, 이거 홍동, 아, 백금이에요. 자, 홍동 백금은 지금 한두짜리들은 저희들 처음으로 보여드리죠. 자, 이것도 저희가 늘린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오천 원씩 해드립니다. 홍동 백금. 자, 홍동 백금 한두짜리지만 금방 또 자구들 달 거예요. 자, 크면서 자구도 달고 예쁘게 클 거니까 이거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홍동 백금 오천 원씩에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자, 홍동 백금 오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칸테였죠. 칸테 만 사천 원 드리는, 아, 군생입니다. 만 사천 원. 칸테 만 사천 원 이 아이 예쁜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수량은 지금 현재 이거 삼 주짜리 하나 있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크기의 칸테 만 사천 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칸테가 인기가 너무 좋아요. 이 아이가 보지 뽀얗게 앉아 있어서 아주 매력이 있고요. 자, 멋진 아이. 자, 이거 한, 한 분께 이거 삼 주짜리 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어, 로스코프, 어, 금이었죠. 자, 로스코프 금 군생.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한두짜리들, 어, 육천 원씩에 여러분들께 드렸고요. 자, 이건 군생으로 목대가 생겨 있는, 아, 로스코프 금이에요. 자, 얼굴이 제법 많아요. 자, 한두에 육천 원씩에 이렇게 잘라서 이제 어, 판매했던 그 아이들. 자, 이거 얼굴 많은 아이들입니다. 자, 이거 로스코프 금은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자, 이거 자른 데가 없어요. 이거는 자연으로 지금, 아, 큰 아이고요. 자, 로스코프 금 이만 사천 원에 이거 한 분께 또 드리도록 하고요. 자, 멋진 아이 로스코프, 로스코프 금입니다. 자, 이거 크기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어요. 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로스코프 금 이만 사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중간에 옥연, 어, 몇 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풍성하게 목대로 큰 옥연입니다. 자, 옥연은, 아, 이게 묵둥이가 돼야 빨갛게 물이 들어요. 이거는 이제 키워가면서 한 이, 삼 년 정도 키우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을 들여서 키울 수 있는 아이거든요. 자, 이렇게 묵, 묵, 묵둥이 쪽에서 빨갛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묵어버리면 빨갛게 전체적으로 물이 빨갛게 이렇게 듭니다. 자, 옥연 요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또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아, 그런 크기들입니다. 자, 이거 만 이천 원씩 해드렸습니다. 만 이천 원. 자, 옥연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 눈꽃, 아, 젤리고요. 자, 눈꽃 젤리도 수량은 많지 않아요, 현재. 자, 이것도 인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자, 가격이 굉장히, 아, 저렴해져서 인기가 좋아졌습니다. 아주 요거. 어, 이거는, 어, 지금 현재 팔천 원씩 해드리는 눈꽃 젤리예요. 자, 요 크기 만 육천 원대 드렸던 아이였었거든요. 자, 팔천 원씩 해드리는, 아, 눈꽃 젤리고요. 십일 센티미터 크기 충분히 되는, 아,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눈꽃 젤리들은, 아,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얼른 주문 주세요. 수량 많지 않아요. 자, 눈꽃 젤리, 아, 팔천 원씩 해 드립니다. 이번에 요 아이가 알터넌스, 아프리카 식물 알터넌스예요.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겨 있고요.
자, 알터넌스는 아, 요즘에 이 아이들 물 굶기면 하엽이 져요. 그래서 물을 좀 충분히 주시면 자, 이렇게 잎장이 예쁘게 나오면서 큰답니다. 자, 꽃도 예쁘게 피는 알터넌스고요. 자, 아프리카 식물 중에 이 아이도 키우기가 굉장히 수월한 아이 중에 또 하나예요. 자, 만 사천 원씩 해드리는 알터넌스고요. 자, 일단 어, 여러 개가 있지만 요거 사진 아이 먼저 어, 챙겨드리도록 합니다. 알터넌스 만 사천 원이고 챙겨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아메치스 묵둥이였죠. 자, 아메치스 묵둥이 이런 아이들 보통 삼만 팔천 원 이상 저희가 드렸던 아이 중에 또 하나고요. 자, 이 현재 지금 수량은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 묵둥이 아이. 자, 이렇게 풍성하게 자, 목대로 생긴 아, 아메치스. 자, 이거 삼만 원이고 한 분께 드리도록 합니다. 삼만 원. 자, 이거 제가 걸어 놓느라 지금 고리를 걸었는데 고리가 필요하시면 아, 고리를 아, 드릴 수 있고요. 자, 이거 높은 분에 심어 가지고 늘어뜨려도 너무 정말 예쁘게 아, 예쁜 수형으로 키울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아메치스 삼만 원 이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아이 아메치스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어, 버클리 금, 자, 저렴한 아이 또 이거 두 개 챙겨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금이 아, 최상급으로 지금 어, 크고 있는 아, 버클리 금이에요. 버클리 금 요즘에 좀 귀하죠. 이 아이들 지금 많이 나오는 데가 없기 때문에 귀해요. 자, 버클리 금은 아, 이만 원씩 해드렸습니다. 오늘 이만 원. 자, 가격도 어, 저렴하게 드리니까 이때 한번 또 갖다 한번 키워보시고요. 너무 멋진 아, 버클리 금입니다. 자, 이거 버클리 금은 아, 크기가요, 어, 십팔 센티미터 크기 어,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좌측에는 조금 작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버클리 금은 아, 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오늘 이만 원. 자, 요 예쁜 아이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스타마크 철화예요. 자, 스타마크 철화. 자, 스타마크 철화는 정말 사이즈가 커요. 자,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크기예요. 자, 대박입니다, 정말. 자, 이거는 완전히 세수대야 분에 지금 담겨 있고요. 자, 이렇게 큰, 아, 스타마크 철화는 아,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자, 십만 원 요거 한 분께 드릴게요. 십만 원. 자, 이것도 지금 판매하지 말라고 지금 자꾸 했던 아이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너무 예뻐서. 자, 이거는 아, 저희 와이프가 지금 키운다고 지금 따로 빼놨던 거예요. 자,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자, 이거, 어, 스타마크. 자, 십만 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합니다. 십만 원. 자, 예쁜 아이. 자, 십만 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뉴진스 군생이었죠. 자, 뉴진스는 보통 얼굴 다섯 개짜리에 사만 원 정도 합니다. 자, 이거는요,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자, 보시면, 어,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의 뉴진스고요. 자, 얼굴은, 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어, 십 도 이상 되겠는데요. 자, 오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뉴진스.
자, 뉴진스도 어, 굳혀진 모습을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자, 이것도 이제 아, 목대가 생기면서 굳혀지거든요. 자, 뉴진스는 자, 오만 원 이거 한 분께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자, 예쁜 아이, 아, 이거 먼저 누가 선착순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이십오 센티미터 크기의 아, 뉴진스입니다. 문가드니스 금이고요. 자, 문가드니스 금도 자, 복륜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금이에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너무 예쁘게 생긴 아, 문가드니스, 문가드니스 금 만 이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이천 원. 자, 일단 요거 앞에 거가 아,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십이 센티미터 크기의 문가드니스 금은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쁜 아이, 요 아이 갖다 끼워 보시고요. 문가드니스 금입니다. 자, 요거 핑크 어, 체리고요. 자, 핑크 체리도 자, 얼굴 많은 군생으로요. 자연 군생으로 예쁘게 크는 아, 핑크 체리입니다. 야, 동글동글해서 잎장도 예쁘게 이렇게 생긴 아이, 아이고요. 자, 이것도 물이 핑크색으로 물이 진하게 드는 중에 하나입니다. 핑크 체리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만 육천 원. 자, 크기 풍성하고요. 두, 크기는 지금, 아, 요, 수량은 지금 두 개 지금 현재 예쁜 아이 두 개 지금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 크기 돼요. 자, 이렇게 핑크 체리 만 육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 아, 문페리오 백금입니다. 자, 문페리오 백금도 자, 이거 사만 원 드리는 자, 예쁜 복륜금이고요. 자, 자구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구들. 자, 문페리오 백금 너무 멋지게 생긴 아이고요. 깨끗한 상태입니다. 아주. 자, 완전 복륜금에 이렇게 자구도 어, 두 개 예쁜 아이 달고 있고요. 크기도 어, 제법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는 문페리오 백금 사만 원 드릴게요. 사만 원. 자, 사만 원 드리는 아, 문페리오 백금 자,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홍진철화 보여드리고요. 자, 홍진도 자, 이거 귀한 아이예요. 자, 이것도 많이 아, 유통이 안 될 겁니다. 자, 홍진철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군생으로 지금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렇게 생긴 홍진이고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자, 홍진 요거 사만 원짜리. 자, 홍진은요 삼만 원이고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진입니다. 자, 이거는 어, 크기가 십칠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홍진. 자, 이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올리비아 있고, 자, 이거는 퀸즈 마리아 금이거든요. 퀸즈 마리아. 자, 퀸즈 마리아 금도 크기가 아주 굉장히 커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이거는 만 이천 원에 드리는 퀸즈 마리아 금입니다. 자, 십사 센티미터 크기의 아주 멋진 아이 퀸즈 마리아 금이고요. 정말 똘방지게 잘 생겼어요. 자, 이렇게.
자, 퀸즈 마리아 금은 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잠깐만요. 자, 여기, 아, 요거는, 아, 브래들리였죠. 자, 브래들리. 빨갛게 아주 물이 들어있는 브래디 군, 브래들리 군생은 만 육천 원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자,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자, 이것도 어, 십팔 센티미터 이상, 아, 되는 사이즈입니다. 브래들리입니다. 만 육천 원에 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만 육천 원 드리는, 자, 브래들리 군생이고요. 자, 요거 새벽이거든요. 새벽. 자, 새벽 군생도 이거 얼굴이 완전 따글따글해요. 돌덩이에요. 이거 집어 던져도요, 그대로 아주 딱딱하게 지금 붙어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삼만 원 드리는 새벽이에요. 새벽. 자, 이십 센티미터 크기의 새벽 군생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은 지금 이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아, 새벽 군생입니다. 삼만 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드탑, 아, 철화고요. 자, 레드탑 철화 크기 굉장히 커졌어요. 자, 이건 배는 컸어요. 배. 자, 가격대는 똑같이 만 이천 원 드릴 겁니다. 자, 오랫동안, 아, 키운, 아, 레드탑 철화는, 아, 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진 아이 드리도록 할게요. 생얼도 달려 있어서 예쁜 아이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크기의, 아, 레드탑 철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레드탑 철화는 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자, 야생 콜로라타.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요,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얼굴은 현재 지금 사두 큰 얼굴로 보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야생 콜로라타, 아, 만 이천 원 요거 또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크기는, 아, 요것이, 어, 십오 센티미터 크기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예쁜, 어, 야생 콜로라타고요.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 어, 미국 블루라이트였죠. 자, 어제 보여드렸던 대품은 아주 인기가 너무 좋아서 달라신 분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거 작은 사이즈 또 보여드릴게요. 자, 미국 블루라이트 요것도요, 현재 목대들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대. 자, 만원씩에 미국 블루라이트 드릴 겁니다. 만원. 자, 이것도 예쁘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어서 아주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미국 블루라이트는 마-, 만원씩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합니다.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만원입니다. 자, 일단 삼두 얼굴. 자, 이런 아이들 원하시면 길쭉한 아이 드리고요. 삼두 얼굴이 거의 일정하게 삼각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보기 좋아요. 자, 미국 블루라이트, 아, 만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롱기시마예요. 자, 롱기시마. 자, 요거, 요거 두 개는, 아, 만 이천 원씩 드릴게요. 만 이천 원. 자, 롱기시마 예쁜 아이. 자, 이거 만 이천 원 드릴 겁니다. 자, 이것도 크기가요, 십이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자, 롱기시마 요거는, 아, 이렇게 얼굴도 굉장히 많고요. 색감도 아주 굉장히 예뻐요. 이런 식으로. 자, 롱기시마 요거 두 아이는, 아, 만 원씩에, 아, 만 이천 원씩에 요거, 아, 드리도록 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릴리패드 금이고요. 자, 릴리패드 금. 자, 이거는 제일 작은 사이즈의 금이에요. 릴리패드 금 중에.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얼굴은 몇 개인가요? 둘, 넷, 여섯, 여덟 개 지금 달려있는, 어, 릴리패드 금. 자, 크기, 어, 큰 거는 또 가격대가 좀 무거우니까 저 요거 저렴한 사이즈에, 아, 저렴한 가격대 아이 갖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만 육천 원 드리는 릴리패드 금입니다. 자, 릴리패드 금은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배치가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도 릴리패드 금입니다. 자, 얘는 자, 코랄, 아, 퍼플입니다. 자, 코랄 퍼플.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육천 원씩 해드리는 자, 코랄 퍼플이고요. 밑에 목대가 또 생긴 아이들이거든요. 자, 코랄 퍼플 삼 두짜리들 요런 아이들은 아, 육천 원씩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천 원. 자, 코랄 퍼플이고요. 자, 이번에는 자, 핑크 백봉이에요. 자, 핑크 백봉. 자, 이런 식으로 생기는 군생입니다. 자, 목대도 있지만 밑에 자구들이 굉장히 많은 아이들 또 따로 이렇게 빼놓은 아이들이에요. 자, 핑크 백봉. 자, 요거는요, 얼굴이 굉장히 많거든요. 만 이천 원씩 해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얼굴 보세요. 진짜 많이 달렸거든요. 이렇게. 자, 얼굴 많은 아이들 이렇게 따로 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생긴 핑크 백봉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핑크 백봉은 만 이천 원에 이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에스메랄다 대품이죠. 자, 에스메랄다는 자, 이렇게 큰 사이즈의 아이 한 분께 드리도록 합니다. 자, 오만 원 드릴 거예요. 오만 원. 자, 예쁜, 아, 요 에스메랄다고요. 거의 지금 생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 얼굴이 너무 잘생겼어요. 자, 이렇게 목대도 멋지게 생긴 에스메랄다. 요거 대품으로 자, 오만 원으로 한 분께 드리도록 합니다. 자, 오만 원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십 센티미터 크기의 에스메랄다입니다. 이거 수량이 지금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자, 이것도 따로 별도로 이렇게 예쁜 아이 보관해 놓은 아이, 아이거든요. 자, 오만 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자, 이거 반대리 멋진 아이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여러분들께 반대리는, 아, 꾸준히 사랑을 받는 아이고요. 자, 이거 보통 한 가지 요거 커팅해서 한 가지 이만 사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그 정도 되는, 어, 가격대입니다. 자, 이렇게 풍성하고요. 멋진 수형으로 자랐습니다. 자, 이거는요, 아, 우리 그 이제 매니아 분께서 이렇게 몇 년 동안 지금 키웠던, 아, 반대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키웠어요. 아, 작은 아이도 갖다 키우면 물론 이렇게 크겠지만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는 정말 가격 저렴하게 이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십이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반대리 꽃은 이렇게 어, 어떤 때 나올 때는 핑크로, 진한 핑크로 이렇게 나오면서 폈다가 이렇게 흰 꽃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몽울이 나올 때는 빨간 꽃, 꽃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색깔은 의미가 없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 반대리는. 그리고 연중 꽃을 이렇게 몽우리가 새로 생기면서 꽃을 볼 수 있는 아이고요. 그 반대리는 물을 좀 촉촉하게 그래도 잘 주셔야 돼요. 자, 이 반대리가 아주 물을 굉장히, 물을 말리면 또 요거 하엽이 많이 져요. 그래서 물을 한 번씩 충분히 주시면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고요. 아, 물론 겨울에는 이제 밖에 이제 월동은 안 돼요. 그리고 월동은 안 되지만 실내에다 놔두면 잎이 또 다 떨어졌다고도 다 나오기 때문에 아, 키우는 데는 전혀 아주 문제 없을 거예요. 자, 이거 한 분께 요 대품 십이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십이만 원. 자, 어떻게 이렇게 큰 사이즈를 어, 가져가시, 가져가실 수 있겠어요? 정말 아, 멋진 반대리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자, 앞뒷 모습은 뭐 없을, 없고요. 굉장히 아주 일정하게 배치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정말 이거는 누구한테 드리기도 좀 아까울 정도로 자, 이렇게 키운 아이거든요. 반대리. 자, 반대리 십이만 원 요거 드리면서 영상 정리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항상 좋은 날, 어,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